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유동성장세에서 전체 지수의 상승세를 이끌어 나아갈 중심 종목들.
제한된 하락폭에 그치고 최고점을 다시 넘어선 나스닥 시장.
지난 구월 나스닥 시장은 강한 하락 압력에 직면하면서 제법 큰 폭으로 밀려났다. 이 시기 나스닥 시장에 작용한 하락 압력은 작년 구월과 지난 이월에 작용하였던 하락 압력과 동일한 성격으로 잠재된 하락 압력은 이십 퍼센트 전후에 달한다고 하였다. 작년 구월과 지난 이월 나스닥 시장에 작용한 잠재적인 하락 압력은 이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였지만 실제 하락폭은 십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한 상태에서 그치고 최고점을 넘어선 바 있다. 이번에 나스닥 시장에서 동일한 강도의 하락 압력이 작용하고 있는데 실제 조정폭이 어느 정도에 그칠 것인지는 이번 하락의 빌미를 제공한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이 강도에 달려 있었다. 통상 잠재된 하락 압력을 해소하려고 할 경우 대체로 빠른 속도로 잠재된 하락 압력만큼 밀려나 하락 압력을 해소하는 경향이 있다. 그렇지만 이번에 나스닥 시장에 작용한 하락 압력은 현재 당면한 본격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 최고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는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라 단계별 형태로 시장에 충격을 주면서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형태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았다. 일 차 충격적인 하락이 발생하고 난 다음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의 강도가 여전히 강하게 작용할 경우 다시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이 차 충격적인 하락 과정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이 차 충격을 가하였음에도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 이 강도가 해소되지 않을 경우 삼 차 충격을 가하는 형태의 하락 과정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데 아무리 강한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이 강도가 강하게 작용하여도 삼 차 하락 과정이 나타나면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은 모두 해소될 수 있다. 만약 나스닥 시장에서 삼 차 충격적인 하락 과정이 나타나게 되면 나스닥 시장은 잠재된 하락 압력인 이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폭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이번 하락 과정은 물가 상승에 대한 해소를 목적으로 하고 있었던 만큼 실제 어느 위치까지 밀려날 것인지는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의 강도 여부에 달려 있었던 것이다. 그런데 이번에 나스닥 시장은 일 차 충격적인 하락 과정에서 최고점에서 칠 점 구 퍼센트의 하락폭에 그치고 다시 최고점을 넘어서고 있다.
최고점을 넘어섰다는 것은 하락세가 종결되었고 향후 새로운 상승 과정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번에 나타난 하락폭만으로 추가 하락 과정 없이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을 해소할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이번 하락 과정에서 어떤 형태로 마감을 하든 하락 과정이 끝나고 나면 물가 상승에 대한 부담은 해소될 것이고 이후 본격적인 상승 과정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하였다. 아직은 이와 관련된 뚜렷한 움직임은 없지만 이번에는 본격적인 상승 과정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다.
쭉 뻗어 올라가는 상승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테슬라.
이번에 나스닥 시장이 최고점에서 팔 퍼센트에도 살짝 미치지 못한 하락폭만으로 다시 최고점을 넘어서는 재상승의 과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종목은 테슬라다. 테슬라는 구월 초순 이후 나스닥 시장의 하락 과정에서도 거의 밀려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난 시월 중순 이후 쭉 뻗어 올라가는 형태의 강력한 상승 시도가 나타나고 있다. 지난 유월과 팔월 초순 골드만삭스가 좋은 위치를 유지하고 있을 적에 쭉 뻗어 올라가기는 기대하고 있는 상승 시도가 이번에 테슬라한테 나타난 것이다. 이번에 테슬라가 보여준 상승 시도가 지난 유월 초순과 팔월 초순 골드만삭스에게서 나타났다면 세계 주식시장은 본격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갖추었을 것이다. 상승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지배력을 갖고 있는 종목이 시장 흐름의 중요한 위치에서 이번에 테슬라와 같은 형태의 쭉 뻗어 올라가는 상승 과정이 나타날 경우 해당 흐름에 속하는 종목들은 집단적인 상승세로 유도하게 된다. 테슬라의 이런 상승세에 힘입어 미국의 기술주들이 상승세에 가담하면서 최근 나스닥 시장은 최고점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테슬라의 강하게 뻗어 올라가는 모습에 우선은 그동안 함께 움직임을 보여주었던 미국의 기술주가 먼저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테슬라의 강한 상승 시도가 기술주에만 미칠 경우 세계 주식시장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은 제한된 범주에 그치게 된다. 지금까지 장기 조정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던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에 질적인 변화를 줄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런데 테슬라의 강력한 상승 시도가 미국의 기술주에 그치지 않고 세계 자동차 관련주를 집단적인 동반 상승세로 유도할 경우에는 시장 흐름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세계 중요 자동차 관련주의 흐름을 주목해야 하겠다.
지난 유월 초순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새로운 상승 구도로 금융주와 함께 자동차 관련주를 상승 구도의 한 축으로 오래전부터 지목하려 드린 바 있다. 테슬라의 강한 상승세로 인하여 일본의 토요타 자동차가 쭉 뻗어 올라가는 상승 시도가 나타날 경우 세계 자동차 관련주들 전반으로 상승세를 확산시킬 수 있다. 이 경우 새로운 상승 구도의 한 축인 자동차 관련주가 먼저 가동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현재의 상황은 지난 유월 초순과 거의 흡사한 상태이다. 당시 미국의 대형 금융주를 이끌어 나아갈 시장 위치를 확보하고 있던 골드만삭스와 제이피모건은 나스닥 시장의 조정을 끝내고 재상승으로 나아가는 시기 최고점 근처에 머물고 있었다. 당시 이들 종목들이 이번에 테슬라가 보여준 것과 같이 쭉 뻗어 올라가는 상승 시도가 나타날 경우 금융주의 상승 구도가 가동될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렇지만 당시 기술주의 강세가 이어지자 이들 종목군들은 좋은 시장 위치에서 그만 고개를 숙이면서 큰 폭으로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번에도 이런 모습들이 일부 나타나고 있다. 기술주의 강세에 힘입어 미국의 대형 투자은행과 상업은행들은 나스닥 시장의 최고점을 넘어 상승세를 지속하려고 하자 지난 유월 초순 이후 보여준 행보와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일정 폭 밀려나고 있는 것이다. 여기에서 주목해야 하는 점은 미국의 금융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골드만삭스와 대형 상업은행들이 제한된 하락폭에 그치느냐 아니면 지난 유월 초순과 같이 제법 큰 폭으로 밀려나느냐 하는 점이다. 제한된 하락폭에 그칠 경우 언제든 어렵지 않게 금융주의 상승구도를 가동시킬 수 있지만 제법 큰 폭으로 밀려날 경우 금융주의 상승구도가 가동되는데 제법 긴 시간을 필요로 한다. 이번에 나스닥 시장의 조정폭이 팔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므로 실제 물가 상승에 대한 부담의 강도는 우려만큼 강하지 않다는 것이 밝혀졌다. 하지만 현재의 위치에서 바로 강력한 상승 과정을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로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에서 벗어난 것은 아니다. 미국의 대형 투자은행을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워 짧은 기간 강력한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는 것이 좋은 방법이기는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으로 그럴 여건이 되지 못할 경우 상승 구도의 또 하나의 축인 자동차 관련주의 상승 구도를 먼저 가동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 경우 점진적으로 상승 강도를 강화시키면서 주식시장의 상승세가 물가 상승에 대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 물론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을 우려하지 않는다면 바로 금융주를 상승세 이전면에 내세울 수도 있다. 현재 이 위치에서 중요한 것은 이번 조정이 조기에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으면서 새로운 상승 구도가 가동되느냐 하는 점이다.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의 강도가 예상보다 강하지 않음이 밝혀짐에 따라 새로운 상승 구도의 한 축인 자동차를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우든 금융주를 전면에 내세우든 새로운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기 위한 움직임이 어떤 형태로든 향후의 시장 흐름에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자동차 관련주를 상승세의 전면에 먼저 내세울 의지를 보여주려면 일본의 토요타 자동차가 테슬라와 같이 쭉 뻗어 올라가는 상승 시도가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금융주를 전면에 내세우려고 할 경우 골드만삭스나 제이피모건이나 비오에이가 쭉 뻗어 올라가는 형태의 상승 과정이 나타날 것이다. 구월 초순 이후에 조정 국면이 짧은 기간 마무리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어 이 과정에 새로운 상승세의 변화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것인지 기대를 갖고 지켜봐야 하겠다.